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남 태안 안면도에 소재하고 있는 황금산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물건은 충남 태안 안면도 입구 원청 사거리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토지 면적은 팔백구십오 평방미터, 이를 평으로 환산하면 이백칠십 평입니다. 평당 사십만 원의 매물로 나온 물건입니다. 본 매매물건의 용도지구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은 토지의 사십 퍼센트 건축을 할 수 있으며 용적률은 백 퍼센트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물건이 본 매매물건입니다. 본 매매물건 진입도로는 시멘트 포장으로 되어 있으며 시멘트 포장 밑에는 상수도가 묻혀 있어 상수도물을 사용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본 매매물건의 지적, 즉 본 매매물건의 모양입니다. 본 매매물건은 약간의 삼각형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국유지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본 매매물건의 위치도입니다. 본 매매물건은 원청 사거리에 있으며 본 매매물건 동측에는 태안기업도시가 있습니다. 태안기업도시는 현대건설의 자회사인 현대도시개발에서 여의도 크기 다섯 배 면적에 시행 시공하는 기업도시입니다. 현재에는 골프장 칠십이 홀이 완공되어 라운딩을 하고 있으며 또한 현대자동차 드라이빙 센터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 매매물건 서측에는 청포대 해수욕장이 있으며 서쪽 근거리에는 칠십칠 번 국도가 있습니다. 그러면 본 매매물건의 지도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본 매매물건의 지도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본 매매물건 동측에는 태안기업도시를 건설하고 있으며 서측에는 청포대 해수욕장, 그리고 서남측에는 마검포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본 매매물건 동측에는 당암포구와 창리포구가 있습니다. 당암포구와 창리포구에는 낚시, 해상 낚시터가 있어, 어, 낚시를 즐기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에, 오는 곳입니다. 그러면 본 매매물건에서 각 시설과 포구, 해수욕장 등과의 거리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본 매매 물건에서 당암포구까지는 삼 점 삼 킬로미터, 태안 기업도시까지는 일 점 팔 킬로미터, 청포대 해수욕장까지는 일 점 칠 킬로미터, 마간포 해수욕장까지는 사 킬로미터가 채 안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본 매매 물건에서 칠십칠 번 국도와는 사백 미터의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러면 본 매매 물건의 동영상과 드론 항공영상을 살펴보시겠습니다.
Siempre que te pregunto que cuándo, cómo y dónde, tú siempre me respondes, quizás, quizás, quizás. Y así pasan los días y yo voy desesperando y tú, tú, tú contestando, quizás, quizás, quizás. Estás perdiendo el tiempo pensando, pensando, por lo que más tú quieras, hasta cuándo, hasta cuándo. Y así pasan los días y yo voy desesperando y tú, tú, tú contestando, quizás, quizás, quizás. Estás perdiendo el tiempo pensando, pensando, por lo que más tú quieras, hasta cuándo, hasta cuándo. Y así pasan los días y yo voy desesperando y tú, tú, tú contestando, quizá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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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zás.